그러니까 한 과목 학원비로 사실 전 과목 교과서를 제대로 채울 수 있을 거예요. 알아서 하면 정말 좋지만 안 한다면 저는 이렇게라도 하겠어요. 근데 수능까지 가는 과목이 됐기 때문에 1학년에 해두시면 수능까지 계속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이제 생기부가 정시에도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더 힘드실 거란 건 알아요. 그런데요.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은 기대 이하의 성적표. 망연자실 고1맘은 이렇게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동네 아줌마 노을커피입니다. 오늘은 중간고사 성적표를 받아든 고1맘 지인 상담입니다. 상담 아니고 사실 수다예요. 중요한 건 내신 시험은 누가 어떻게 해야 한다더라. 이 과목은 이렇게, 저건 저렇게. 그런 말들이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른 공부는 몰라도 내신은 학교마다 선생님마다 너무 다르니까 꼭 실눈 뜨고 봐주셔요. 여튼 지인분은 중간고사 시험 기간에 본인도 속이 타서 식사도 하루 한 끼밖에 못했고 몸까지 아프셨다네요. 그러니까 고등 시험은 엄마도 아이만큼 매 순간 긴장하게 되는 것 같아요. 쑤시고 아프죠. 그리고 성적표를 받아 들고는 너무 기가 차고 속상해서 한번 구르고 이제야 추슬러져서 연락했다고 하시네요. 함께 나눈 수다, 그러니까 과목별 고민과 대응 방법은 어찌 해야 할지 그러니까 추가로 더해서 들려드립니다. 어떤 건 중등맘에게 꼭 들려주시라 당부도 하셔서 허락받고 얘기합니다. 성적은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영어, 수학만 그래도 적당히 잘 본 편이고 사탐, 역사 모두 난생 처음 보는 점수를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역사는 거의 꼴찌한 것 같다고까지 하시고 국어, 과탐은 기말 잘 치면 어찌어찌 해볼 수는 있겠다 하시네요. 그러니까 아이가 중학교까지 나름 상위권에 학원에서도 높은 반으로 영재고 준비도 했던 그 뛰어난 아이였기 때문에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크셨겠죠. 그러니까 실상은 이렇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아이도 바로 앞에 조금만 잘하는 친구들이 많으면 어려운 게 상대평가예요. 그러면서 중학교 때 사회, 역사, 암기 과목 점수가 안 나와도 그냥 방치한 것이 너무너무 뼈저리게 후회된다고 하셔요. 그러니까 본인만의 암기 공부법을 잘 알아두고 고등에 가시라 늘 말씀드렸었는데 그때도 나름 할 게 많으셨으니까 힘드셨겠죠. 그런데 막상 이런 점수를 받고 보니 생각보다 타격이 큰 걸 이제 아신 거죠. 그러니까 사실 국영수사과 모두 4단위, 그러니까 4학점으로 그 수업 시간만큼 가중치가 있기 때문에 과탐도 사탐도 비중이 적지 않아요. 그러니까 합산해서 내신을 내보면 그동안 영수에 들인 노력이 아깝기만 한 거죠. 영수를 덜해야 한다는 뜻이 아니고, 그러니까 잘하는 과목이 잘못한 과목 때문에 빛을 못 보니, 그러니까 허탈함이 확 들거든요. 역사도 3단이나 되니까 못 보면 바로 그만큼 타격이 있고요. 그러니까 중등맘들에게 다시 한번 당부해달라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중등 때까지 주요 과목만 챙기지 말고 적어도 자신만의 공부법, 특히 암기 과목 공부법도 꼭 챙겨 가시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하느냐. 저는 일단 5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중간고사 점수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말자. 이제 큰애 얘기로 시작을 했는데요. 저희 애가 고1 첫 시험, 그러니까 중간고사에서 6, 7 과목이었는데 한 과목만 1등급 성적이 나왔었어요. 솔직히 저도 완전 멘붕이었죠. 그러니까 장학금까지 받고 들어갔는데 어떻게 성적이 이렇지? 그러니까 대충 계산해도 1점 후반에 거의 2등급이 나온 거예요. 암담하더라고요. 그런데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2단이 한 과목을 제외하고 모두 1등급으로 1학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간고사에서는 거의 다 2등급이었는데 이제 1학기 마무리는 1.1대로. 그러니까 3년 동안 사실 가장 좋은 성적을 받았어요. 물론 운도 좋게 두 과목이나 턱걸이로 등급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보통 아이들이 잘하는 과목은 소홀하게 되고 잘못한 과목만 더 많이 하기 마련이에요. 이게 안 그러려고 해도 다들 그렇게 되나 봐요. 그러다 보니 이제 성적이 뒤죽박죽 돼서 내신 한두 등급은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은 이제 5등급제니까 한 등급 정도는 무조건 왔다 갔다 할 거예요. 또 이제 주의할 점은 중간고사의 난이도와 반대로 나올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쉬운 과목은 기말에 어렵게 내서 이제 변별을 하시고 어려웠던 과목은 이제 상대적으로 기말에 쉽게 나오죠. 그러니까 중간고사 성적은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셔요. 그러니까 일희일비 하지 마세요. 자만해도 안 되고 너무 슬퍼하지도 마시고 완전히 제로 베이스다 생각으로 영혼을 갈아 넣습니다. 기본 전제가 일단 그렇습니다. 두 번째, 기본기부터 확인하자. 우선 기본은 수업과 주교재인 교과서 그리고 부교재. 그러니까 내신 준비는 누가 뭐래도 선생님 수업과 주교재입니다. 100가지 좋은 문제집이 있다 한들 다 이후 단계예요. 특히 다시 한번 주의를 주세요. 수업 잘 듣고 교과서의 기록만 잘 해도 반 이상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근을 주시던가 어떻게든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해야죠.
교과서가 깨끗하더라 하셔서 제가 그냥 두시냐 했습니다. 이럴 땐 또 무조건 혼내기보다 잘했을 때 포상하는 방법으로 바꿔서 해보세요. 이럴때면 기말엔 잘 적은 과목은 과목당 10,000원 이렇게 이벤트를 하는 거죠. 시험 직전에 두지 마시고 5월달 한 달만 일단 잘 적으면 일단 몇 과목이라도 꼭 돈 줘보셔요. 그럼 6월, 7월 달은 잘 적는 표시라도 하려고 열심히 들어줄 겁니다. 그러니까 한 과목 학원비로 사실 전 과목 교과서를 제대로 채울 수 있을 거예요. 알아서 하면 정말 좋지만 안 한다면 저는 이렇게라도 하겠어요. 아이들이 또 필요한 돈이 참 많거든요. 그러니까 분위기 좋게 기말 시험 공부 준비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과목별 준비 방법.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그러니까 부족한 과목을 위해 또 무작정 학원을 또 개수를 늘리면 잘했던 과목의 그 공부 시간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기본기를 확인하면서 효율을 내도록 주의해서 조정하셔야 합니다. 이제 과목별로 살펴보면요. 국어, 영어는 이제 수업, 주교재, 교과서하고 부교재 순서대로 공부합니다. 저희 큰애는 영어 교과서를 다 외우지는 못했어도 단원의 그 핵심 문장을 계속 읽고 공부해서 중요 문장은 거의 암기가 되어 있었어요. 평소 영어를 잘 한다고 해도 그 정도는 해야 또 주관식도 해결합니다. 단원마다 배우는 문법이 들어간 주요 문장은 당연히 암기해야죠. 그리고 이제 자습서와 평가 문제집 모두 풀어요. 국어는 내신 문제집으로 그 총만국이라고 찾아보시면 교과서별로 더 많은 문제를 이제 풀 수 있습니다. 영어는 그 내신 변형 문제 찾는 사이트 여러 곳이 있죠. 아잉카, 이그잼포유 등 있지만 사실 저희는 다 확인도 하지 않았거든요. 그저 그냥 자습서 문제집까지 풀었고 시간 들여서 교과서 주요 문장만 더 암기한 듯해요. 그리고 문법은 이제 문법 교재를 이제 부분적으로 더 찾아보시고요. 수학, 과학. 그러니까 수학은 너무 떠들어서 잘 아시죠? 개념, 유형은 바로 풀이가 떠오르도록 준비하시고 유형, 준심화, 심화는 계속 반복, 반복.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도록 많이 하시면 됩니다. 시험 시간보다 5분 정도 짧게 두고 풀어보시고요. 과탐은 학교마다 진도가 다를 수 있는데 지인분 학교는 중간에 이제 화학 비중이 높았고 기말에 물리 비중이 높대요. 꼭 이제 화학, 물리, 중간 기말 비중 확인해서 준비하셔요. 학교마다 워낙 달라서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교재, 문제, 교재, 문제 이렇게 퐁당퐁당 문제풀이 비중을 높여서 확인을 하시다가 어려운 부분은 인강도 꼭 보셔요. 기말 준비는 지금부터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탐 역사. 암기 과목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대단한 공부법이 없어요. 국영수야 사실 기본기에 영향을 많이 받지만 그래도 암기 과목은 결국 반복해서 읽고 목차 암기하고 백지 복습하고 어떻게든 이 과정을 해가면서 완전히 이해하도록 하셔야 합니다. 또 지도, 표, 그래프를 같이 많이 보면서 10번은 읽는다 하고 정리를 해보셔요. 그러니까 단기간에 몰입해서 공부하는 시간만큼 성적이 나올 거예요. 어려운 부분, 인강은 사탐 이지영쌤, 역사 이다지쌤 기본으로 하시면 되고요. 인강 효율이 좋을까 고민은 되시겠지만 역사까지 다 학원을 다닐 수는 없죠. 기본기를 충실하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손 많이 가는 것은 직접 돕자. 이 얘기는 정말 지인이니까 했습니다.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1% 카페를 보시면 거기도 이제 국어 고전 시가를 엄마가 매번 새 작품씩 정리를 해서 주시더라고요. 여기저기 교재 확인하고 검색도 해서 이해하고 암기해야 할 주요 내용 싹 정리해서 보기 편하게 해요. 그러니까 아이는 그 자료를 그대로 공부만 하면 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과목이라도 엄마가 자료 찾는 시간이라도 확실하게 줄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분은 또 암기할 내용을 오가면서 들으라고 이 녹음까지 해주신 분 얘기도 제가 알고 있어요. 저도 이제 중학교 때 한문 시험을 보면 그 시험 범위에 그 음과 훈 싹 다 보기 편하게 직접 정리해서 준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애는 일정 맞춰서 이제 하루하루 암기만 하면 되도록 제가 준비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제 주변을 보면 이제 한 과목 정도는 아주 전문적인 상위권 엄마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사탐을 같이 공부하면서 챙겨보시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만 하지 말고 직접 봐주시라고요. 그러니까 사탐이나 역사 이제 한 과목을 맡아서 같이 읽고 문제도 풀고 대화할 수준까지 되면 좋죠. 가르칠 수 있으면 더 좋고요. 무엇보다 요점 정리는 해주셔서 이것만 외워 정도 할 수 있다면 시간도 줄고 아주 도움이 될 거예요. 일단 인강 먼저 같이 들어보시라고 했습니다. 특히 사탐은 이제 수능까지 가는 과목이 됐기 때문에 1학년에 해두시면 수능까지 계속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과목의 능력이 되시고 무엇이라도 하고 싶다 하셔서 이제 그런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전문 분야가 있다면 직접 도울 수 있는 부분은 도와도 좋다고 생각해요. 다섯 번째, 시험 기간 전에는 이제 운동도 주의하자.
시험 기간 전에 이제 어쩔 수 없이 단순 감기만 하루 이틀 앓아도 이 영향이 큰데 시험 직전에 크게 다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험한 운동하지 않더라도 농구공이나 축구공에 맞기도 하고 이제 손이 꺾이기도 하죠. 저희 큰애도 농구공에 이제 한번 손가락이 꺾여서 이게 퉁퉁 부어지는 적이 있거든요. 아주 조심하셔야 합니다. 근데 지인분 아드님도 조심한다고 했는데 지나가다가 공에 맞아서 이제 시험 전날에 병원에서 몇 시간이나 보냈다고 하셔요. 그러니까 기말 전까지라도 다치지 않도록 꼭 주의 주시라고 당부합니다. 영수, 영어 수학 잘 본 건 칭찬 좀 많이 해주셨냐 하니 역사 점수를 보고 너무 충격받아서 바로 대굴대굴 구르느라 칭찬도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본인은 절규하셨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이 든지 웃으라고 하시는 말씀 같은데 원양어선 타고 싶다고 하셔요. 3년 만에 오면 이제 알아서 좀 돼 있으면 좋겠다고까지 하셨어요. 그리고는 이제 2등급은 인서울 못하죠. 일반고는 안 될 것 같아요. 또 이렇게 하시면서 아이가 너무 짠하고 때로는 한심해 보인다고. 그러니까 워낙 본인이 이제 자기 주도로 잘 해오셨으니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많으신 것 같았어요. 하도 걱정과 염려만 하셔서 또 말은 못했지만 제 속도 안 좋더라고요. 지금 이제 생기부가 정시에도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더 힘드실 거란 건 알아요. 그런데요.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은 아이가 더 속상하다는 것입니다. 아이가 상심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야 다음을 기대하며 열심히 하죠. 그러니까 지금은 중간고사 한 번 봤을 뿐이고 절대 너무 의미 두지 마셔요. 혹시나 내신이 아니어도 분명히 정시로만 가는 전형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상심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아이들도 다 알아듣고 어쩌다 3, 4등급이 나와버린다면 이제 아예 손을 놔버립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도 가정하지 마시고 그저 열심히 하시면 길이 보일 겁니다. 이제 시작하시는데 엄마부터 마음 단단히 먹으셔요. 그리고 중등맘이시라면 많이 했어도 이렇게 힘들구나 실상 아시고 그래도 시간이 있는 중등에 조금이라도 더 해두시길 바랍니다. 공부 잘해서 부모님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우리 아이들 조금 더 이해하고 사랑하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이 들어주고 웃어주세요. 그래야 무엇이든 가능해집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